어우.
어.
아,
내가 숨이 벅찬 건 무대가 힘들어서가 아니야. 우리 플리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벅차올라서 그렇지?
뭐야? 아, 그래요?
네.
텐션 좋아요, 텐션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저도요, 저도요. <clears throat> 자, I Just Love Pump Up the Volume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아, 물, 물 한 잔 드실래요? <laughs> 괜찮아요?
아니, 아니, 드려요?
아, 괜찮아요.
내려갔다 와야 돼요.
아, 이 정도 가지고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힘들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Pump Up the Volume은요, 유월 오일 저희가 라이브 방송에서 즉석으로 작곡한 탄생
작곡가 멜로디가 바탕이 되어서 탄생한 곡이죠, 노아 씨?
노래 듣고 와서
네. <laughs> 만화 고백이었죠, 만화 고백. 네.
아, 네, 말한 고백이었는데요.
네.
자, 네, 풋풋한 가사에 새로운 아날로그적인 감성까지 더한 곡인데 앵콜 팬 콘서트를 기회로 이렇게 전 단독 공연에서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갖고 너무 기쁩니다.
야.
야, 쉽지 않네요.
Pump Up the Volume을 내고 저희 플레이브가 정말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고 있구나를 느꼈는데요.
네? 네?
우리 플리들은 우리 곡 중에 어떤 곡이 제일 좋아요?
어.
다, 다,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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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 우리 다라는 곡은 없는데.
아. 아.
플리들 날아가는 모양. 다.
네, 네.
저희도 그렇잖아요, 좀. 각자 좋아하는 곡이 좀 많이
맞아요.
좀 다르죠?
아,
다 다르죠.
다르죠.
그러면 빠르게 한 번씩 말해볼까요? 각자 좋아하는 곡?
네.
밤비 씨 어떻게 뭐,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
저요.
네.
저 Pump Up the Volume이요.
Pump Up the Volume이요?
아, 오.
최신곡이잖아요.
네네. 아, 홍보해야 되니까.
네.
아, 예.
아.
<laughs>
<laughs>
좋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좋았어요. 네.
아, 좋아요. 저는
플러스, 플러스 십 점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저는 그러면은 어, 전 그걸로 할게요.
네.
Way for Love.
어, 왜요?
어.
그 전에 발매된 곡이잖아요.
아,
플러스 오 점 드릴게요. 네, 오 점 드릴게요.
아싸.
<laughs> 좋아요.
그러면은 저는 그걸로 할게요.
뭐요?
여섯 번째 여름 이런 거 아니겠죠? 뻔하게?
이 다음 거.
아.
아이.
이 다음 거.
아.
네.
좋죠, 좋죠.
진짜 최신곡이 될 거니까요.
아, 오케이.
맞아요. 이 다음 거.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 얘기했나요?
네.
네.
자, 이렇게 <laughs> 우리 멤버들이 좋아하는 곡이 많이 달라요.
네.
하민이 얘기 안 하긴 했는데.
아, 하실래요?
저는 기다릴게요.
아,
아, 플리를 있게 해준 노래잖아요.
아.
아,
아.
아.
알았어, 알겠어.
예준이 형도 안 했.
형도 안 했잖아요.
저는 여섯 번째 여름이요.
왜죠?
아, 한국시 다 나왔네.
네?
왜죠? 안 해가지고?
여섯 번째 여름만 빼면 좀 그렇잖아요.
아,
하니까.
네.
나이스다.
네.
아.
자, 자 역시 저희 멤버들이 이렇게 취향이 다릅니다.
네.
네.
이렇게나 달라요, 그죠?
그죠?
네.
네. 자, 노래 취향만 다른 것 같지만 저희가 이제 각자 가지고 있는 성격이랑 감수성들도 굉장히 다른 거 알고 계시죠?
네. 정말
네.
네, 너무 달라요.
다르죠? 정말 달라요.
알죠, 알죠.
네, 어, 같이 활동을 하다 보면 정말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나를 많이 느끼는데, 어, 네, 그만큼 우리 멤버들이 각자 가진 특성과 개성이 정말 뚜렷한 사람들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번 앵콜 팬 콘서트를 기회로 각자가 가진 생각과 감정을 서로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리더로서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뭐죠?
어.
뭐죠? 기대되시죠? 어. 자, 보여주세요. 짜잔!
인사이드!
어.
인사이드 플리.
자, 네, 바로 인사이드 플리라는 코너인데요.
인싸, 인싸.
어,
어, 인싸가 되는 건가요?
살짝 인싸죠?
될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아웃사이더가 될 수도 있어요.
아, 아,
아,
네, 네, 아웃사이더 될 수도 있어요.
아웃사이더가 될 수도 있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어, <laughs> 저희 다섯 명이 언제나 플리와 함께하고 지금도 함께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플리 마음속 깊은 곳에 들어가서 플리의 감정이 되어보는 거예요.
네. 네. 에?
어?
우리가 플리의 감정인 거야.
우리가 플리의 감정이?
어.
네. 멤버들 플리 마음에 들어갈 준비 됐나요?
됐죠?
됐습니다!
됐죠, 됐죠, 됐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뿅!
어, 어,
어, 어, 어!
어.
이건 나다!
어때요? 각자 맡은, 맡은 감정이 좀 잘 어울리나요?
감정 알고 있나요?
네. 어, 어떻게 알지? <laughs>
몰라요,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laughs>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저희 다섯 명이 있는 거거든요.
네.
플리의 감정으로서는 처음 인사드리는 거니까 각자 돌아가면서 한번 자기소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기분이 좋아 보이는 우리 하민 씨부터.
네, 앉아서 할까요?
아, 저요?
네.
오늘 좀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요.
네, 오늘 좀 좋아 보이시네요.
아, 오늘 오늘 기분이 어.
아.
안녕 플리. 나는 기쁜 하민이야. <laughs> 너도 기쁘구나. 너의 행복한 감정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존재지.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네가 매일 웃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거야. 나는 멤버들이 내 개그에 웃을 때 큰 기쁨을 느끼는데 무엇보다 형들과의 논쟁, 내기에서 내가 승리했을 때 큰 기쁨을 느껴. 나는 기쁨을 사 단계로 표현하는데 일 단계는 입꼬리가 올라가. 벌써 이렇게 좋아하면 아직 안 되는데 사랑해. <laughs> 그치?
아,
이 단계는 프리스타일 댄스를 춰.
에이, 에이.
삼 단계는 마구마구 점프를 해.
그렇지. 아, 그렇게 아.
아, 그렇게밖에 안 뛰어요?
아, 삼 단계라서.
아, 삼 단계.
아, 오늘 잘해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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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늘 잘해요. 오늘 잘해요.
어, 한 단계 있어요.
네, 네, 사 단계 있어요.
사 단계는
어?
날아다녀. 예시로 윌리엄 휘파를 이겼을 때 있지.
아.
내가 있는 한 너는 언제나 밝고 행복한 순간들로 가득 찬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야.
아, 야, 기쁨이 좋은데요?
아주 기뻐요.
아, 너무 기뻐요.
아.
좋아요.
네.
근데 어, 야, 약간 조금 피드백 좀 드릴까요?
아, 네.
<laughs>
일 세대, 일 세대, 일 세대.
야.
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뭔가 어, 흐릿하게 뭔가 뭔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네. <laughs>
아, 아,
같은. 아, 또 피드백을 드리자면 톤을 하나 업그레이드 up, up 시켜야 됩니다.
아, 톤을 up해야 된다.
안녕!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아, 이렇게.
아,
안녕! 나는 기쁨이 하민이야! 이렇게 해야 돼요.
어.
자, 그래서 오늘의 은호 씨.
네. 네.
네.
오늘은 뭐예요?
오늘 기대됩니다.
기대되는데?
<laughs> 갑자기.
갈까요?
네.
안녕, 폴리.
아, 왜, 왜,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슬픔인가요?
자, 가겠습니다.
네.
안녕, 폴리. 나는 슬픔이 은호야. 나는 슬픈 감정을 담당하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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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 어머, 어머. 왜 그래? 아, 진짜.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내 속이 개 시끄러워.
자, 자, 자기 차례 들 때 봅시다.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네가 슬픔을 느낄 때 그 감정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나는 원하는 무게가 들리지 않을 때 슬픔을 느끼는데 무엇보다 대흉근이 잘 커지지 않을 때 큰 슬픔을 느껴.
잘한다, 잘한다.
열심히 와,
잘한다. 아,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심호흡 한번 할게요.
네.
자,
나는 슬픈 감정을 사 단계로 표현하는데 일 단계는 표정이 굳어. 이 단계는 한숨이 나와.
아유, 좋아요.
네?
삼 단계는
고개를 숙여.
사 단계는 소리를 질러.
아, 진짜 이거 왜? 내가 이걸 못해?
잠깐만요. 그 버럭, 버럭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버럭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슬, 슬픔이 맞아요?
슬퍼서 한이 나오는 거죠.
아, 한.
아, 한이 나오는구나.
그렇죠.
어.
덤벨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에.
아.
음, 네가 어떤 어려움을 겪든지 나는 그 슬픔을 통해 우리 이쁜 플리가 더 강해질 수 있도록 도울 거야.
와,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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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네, 잘한다. 어, 네.
다음.
다음은 이제
다음 누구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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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어, 어,
어, 진짜 화나 죽겠네, 진짜. 아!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진짜 잘한다.
아,
잘한다.
화냈어.
잘한다.
나 슬퍼.
야.
어, 슬퍼. 어, 슬퍼.
안녕, 플리. 나는 버럭이 밤비야. 나는 분노의 감정을 담당하고 있지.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네가 화가 나거나 무엇인가 불공평하다고 느낄 때 그 감정을 강하게 표현하도록 돕는 거야. 나는 높은 곳에 있는 물건에 손이 안 닿으면 분노를 느끼는데 무엇보다 나보다 어린 은호랑 태민이가 나를 내려다볼 때 그 분노를 느껴.
아.
나는 화난 감정을 네 단계로 표현하는데 첫 번째 단계, 호흡이 가빠져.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두 번째 단계, 발을 동동 굴려.
오, 오, 오.
오, 네.
와, 잘한다. 잘한다.
세 번째 단계, 주변을 뛰어다녀.
어, 오, 예, 예. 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네 번째 단계, 아무나 붙잡고 치대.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나는 너를 지키고 네가 불의를 참지 않게 도와줄 거야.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다음은 누군가요?
네, 다음은 노아입니다.
다음은 저군요.
네.
아,
뭔가요? 도대체 뭔가요?
아, 진짜.
아,
아,
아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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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까칠해, 까칠해.
어.
안녕 플리. 나는 까칠 노아야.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어, 나는 까칠 노아야. 내 역할은 네가 신중하게 생각하고 상황을 분석하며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거지.
옆에서 고민하는 표정 봤습니다. 아까
네.
아까 봤어요.
끝난 건가요? 아,
어, 근데 허공을 보고 계시는데 생각했어.
아 생각했어요?
레파토리.
아, 세통 세통까지 나오네요 지금.
아, 네네네.
세통까지
야!
네.
나오네.
너 그런 거 하지 마.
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나는 <laughs> 다른 멤버들에 의해서 내가 억울할 때 까칠해지는데 무엇보다 사실이 아닌 장난으로 내가 억울해질 때 더욱 까칠해져. 난 까칠함을 네 단계로 표현하는데 일 단계는 억울해서 눈이 커져. 이 단계는 목소리가 커져.
잘한다, 잘한다.
야! 야! 삼 단계는 팩트를 날려. 내 말 들어봐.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우, 이래 이래서 내 말이 맞다고.
그게 아니야. 어, 익숙해.
너무 익숙해.
아, 나는 팩트만 얘기해.
<laughs>
그러니까요.
어, 무슨 말인지 알지?
노아 형 말이 다 맞아요.
맞아, 다 맞아.
내 말은 틀리지 않아.
예.
알았어?
<laughs> 예.
사 단계는 무조건 이기려고 해.
그러니까요.
내가 다 이겨. 내가 다 이겨.
맞아, 맞아.
나는 네가 신중하게 생각해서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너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거야.
어.
아,
아.
와.
다음.
다음.
아, 진짜
아, 다음.
맞다, 맞다.
이게 마지막에 무게가 정말 크네요, 이게.
와.
아.
기대된다!
아, 너무 기대된다. 야, 쉽지, 이거 쉽지 않아.
진짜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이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이게 쉽지 않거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보세요.
나는 불안이 일준이야.
어, 불안해.
내 역할은 네가 위험이나 새로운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거야. 나는 운동 자세 토론이 열릴 때 불안을 느끼는데 무엇보다 멤버들이 이십사 시간 주변 헬스장을 검색할 때 큰 불안을 느껴. 나는
괜찮아, 괜찮아.
다 들어와.
나는 감정을 사 단계로 표현하는데 일 단계는
아, 왜, 왜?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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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형이 더 무서워.
이 단계는 이 단계는 피곤하다고 말해.
피곤하다고?
이 단계는 오늘 아침에 일 운동했다고 말해. 어, 어, 삼 단계는 어, 어제 운동하고 이렇게 엎질다고 말해.
공포 게임인가요?
마지막 사 단계는 우리 운동선수가 아니라고 가수라고 얘기해봐야.
네, 그렇죠. 미안하다.
야,
우리 가수였지.
야, 나는 네가 오늘 가능성에 대비하고 안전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야.
우리 가수다. 예.
와, 야,
아, 아, 좋았다, 좋았다.
아, 야, 아,
와, 진짜 엠브이피,
네, 네.
아,
엠브이피.
아 진짜, 야.
아, 아.
네, 이렇게 자기소개서까지 읽어봤는데 어때요, 플리? 아, 이 다섯 감정이 플리 마음속에 계속 살아도 괜찮을 것 같나요? 아, 역시.
근데 반응 소리가 조금 작아서 슬퍼.
아, 너무 플리라서.
자, 우리가 마음속에 살기 위해서는 서로를 잘 알고 아직 자기소개서로는 조금 알기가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티엔티!
어허!